우리 라평이 놓아주러 가는 길에 다시 돌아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빨리 말해봐.
노을향기 가는 길입니다.
노을향기 펜션이죠? 펜션인데 여기는 원래 몽산포를 오려고 했었어요. 몽산포를 오려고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달산포에서 조개를 캐고 게를 캤네요.
그렇네요.
<laughs> 게를 캤는데 우리 라평이 두고 와야 되는데
내일 두고 오죠.
얘 해감하는 거 아니에요?
내일 두고 옵시다.
해감돼서 얘 죽으면 어떡해요?
근데 돈이 아니에요.
노을 향기?
펜션이에요?
노을향기예요? 노을향기 여기 뭐 개인 번호도 보이고 다 보입니다. 저기 보십시오. 다 보입니다. 우리는 포기하고 라평이가 죽을 수도 있어요. 라평이가 죽을 수 있지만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라평이?
오빠 가는 길 좀 봐. 아, 하지 마. 길 좀 봐.
라평이가 지금 시간이 몇 시죠? 지금 시간이 오후 10시가 조금 넘었는데 라평이가 죽을 수 있어도 우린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긴 노을 펜션 입구? 그렇죠? 응?
그렇죠?
<laughs>
오빠 느낌이 안 좋다. 빨리 가자. 나 방금 그만해, 빨리 가자.
차가 많네요.
우리 라평이 죽으면 어떡하죠?
어쩔 수 없어요.
라평이는 해감이 되고 가는 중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생명의 이치라는 건가?
어쩔 수 없죠.
우리의 방은 어디죠?
여기에요?
앞에 얼룩말 아닙니다. 제 와이프예요.
그만해, 그만해.
제 와이프인데 얼룩말 같죠?
그만해, 이제 꺼.
응?
아니, 아까 숨 막힌 줄. 그만, 그만. 빨리 그만, 그만.
여기 어디죠?
이제 그만해, 얼른 꺼요.
빨리.
여보, 빨리 꺼요.
여기는 노을 펜션. 우리 라평이 살아있나 볼까요? 라평아, 너 생명력 참 끈질기구나.
진짜 오빠 싸움이야, 빨리 와.
너 살아야 해.
마음이 아프다.
우리 얼룩말을 가장한 와이프는 또 술자리에 앉았습니다.
이제
제가 가볼까요?
그만하고 일로 오면 안 돼? 그만해, 오빠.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빨리 꺼요, 여보. 빨리 꺼요.
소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빨리.